갑시다. 춤은 춤은 많이 추면 깔짝깔짝 쳐야 돼. 꽃바람 타고 떠나간대요. 날 두고 떠나간대요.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가 끝이란 말을 하네요. 울지도 마요, 찾지도 마요, 마음 편하게 해줘요. 부탁하네요. 그리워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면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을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나, 그래서 나를 떠난 이유를 알기. 가지마, 떠나가지 말라고 일 번도 못합니다. 중간에 인사 한번 드리고, 아이고 주상전하 성은이 만극하였나이다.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봉안 한번 만져드릴게요. 봉안 한번. 고맙습니다 형님. 울지도 마요, 찾지도 마요, 마음 편하게 해줘. 감사합니다. 부탁하네요. 그리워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면 보내야만 하는 내가 니건 안 맞네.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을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나, 그래서 나를 떠난 이유를 알기. 가지마, 떠나가지 말라고 일 번도 못합니다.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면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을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리던 날, 그래서 나는 떠난 이를 알고 가지마 날 떠나주지 말라고 애곡도 못한 아닙니다. 차렷. 아니 앵콜 안 해도 돼. 설마 내가 아이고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앵콜 안 해도 돼. 설마 내가 자 노래 한 곡만 하고 들어가겠어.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자, 돈 벌기 쉽네. 잠시 돈 정리 좀 하고 할게. 정리 좀 하고. 어, 정리 좀 해갖고 해야지. 어. 잠시만. <laughs> 제가 어 요번에는 조항조 이거 금방 불렀던 노래 조항조 노래인데 엄마 요 정리 좀 하고.
우우. 우우.
이제 정리를 <laughs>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좀 커 보이지? 아니 왜 이렇게 하냐 하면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이제 대가리에 돈 뽑힌 거 보면은 아, 저 새끼 하나 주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느끼라고 내가 뽑는 거예요. 조항조 노래 가지마 한 곡 했는데 요번에는 어, 어저께 내가 배웠던 노래가 있는데 아, 또 까먹어 버렸네. 그 제 놈이요 내 사랑 놈이야. 야, 참 똑똑하네. 그러니까 야, 아라가 참 똑똑하긴 똑똑해. 어, 나이는 칠십한 살인데 저렇게 똑똑하네.
아, 이뻐서 그래.
<laughs> 이뻐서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내 사랑 놈이야. 어, 어제 그 연습했는 건데 그 멜로디를 좀 주세요. <laughs> 칠십한 살 가지고 또 이렇게 걷는 거. 남자 키만 해갖고. <laughs> 아이고 다음 생에 어, 다음 생에는 내가 태어나면 어.
어때요? 어울려?
<laughs> 어울려요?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사람 대답, 대답 안 하는 거 보니까 안 어울린다. 응? 응? 나는 엄마 같은 스타일이 좋아. 어, 엄마처럼 이렇게 젖이 좀 크고 이래야 여자가 좀 만질만하더라고. <laughs>
나, 나도 있을 만큼 있어.
아, 그것도 젖이냐, 젖이라고. 하기야 뭐 금강수 앞에다 놓고 너 전 얘기는 하면 안 되지만. <laughs> 자, 뭐 내 사랑 놓으면 남자 키 해갖고 멜로디 좀 반, 반만 줘. 자, 갑시다. 차렷 경계 갑시다. 폼을 잡을게, 폼을.
오늘 밤 기다릴게요 내 사랑 놈이요. 춤출 준비. 내 사랑 놈이요. 지만 남자지만 내게는 말해요. 더한 남자지만 마음은 착해요. 내가 조금씩 부정해도 사실 모른 척 받아주는 그런 사람이 내가 편해요. 바보 같은 사람. 창문 열렸나 바람 불었나 내 사랑 놈이요. 장 열고서 기다릴게요 내 사랑 놈이요. 엄마가 춤을 잘 추네. 내 사랑 놈이요. 맑은 남자지만 내게는 잘해요. 섹시한 남자지만 마음은 순진해. 내가 진짜 엄마 보이스 사실 그렇지 이렇게 그런 사람이 애가 편해요. 바보 같은 사람. 창문 열렸나 바람 불었나 내 사랑 놈이요. 장 열고서 기다릴게요 내 사랑 놈이요. 창문 열렸나 바람 불었나 내 사랑 놈이요. 장 열고서 기다릴게요 내 사랑 놈이요. 내 사랑 놈이요.
내 사랑 로미오, 어, 어, 로미오 상해 예. 아이고, 이거 이 노래가 어, 나온 지는 조금 됐는데 음악 신나죠. 경쾌하면서 춤추기도 좋고. 어, 그러면 요번에는 그 사람 그 얼굴을 한번 쳐다보고 그래도 좋아하는 노래를 딱 불러줘야지. 내가 좋아하는 것만 부르면 안 되니까. 옛날 노래 한 곡 할까요? 옛날 노래. 옛날 노래 괜찮아요?
그 사람.
그 사람? 아이고, 이 노래는 정말 팔십 년대 나왔던 노래인데, 어, 엄마하고 지금 그, 그리고 내가 지금 노래하는데 좀 불편하니까 이모하고 엄마하고 다리 좀 오므려. 저 엄마처럼. 여자가 다 여자들 다리를 조금 오므리고 구경을 해야지. 있는 대로 벌려갖고 저, 저 이모 봐봐 얼마나 이뻐. 저렇게 어머 다소가 다소가라니. 응. 형들 조금 이해해서 엄마들이 굶은 지 좀 오래돼갖고 <laughs> 다 이렇게 저 봐, 우리 저 사모님하고 저 뒤에 누나 봐봐 얼마나 다소곳하게 앉아있어. 자 벌려갖고 여자가 <laughs> 아니 자, 그러면 칠십, 어, 칠공팔공에 보시면 어, 그 사람이라고.